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은 다이소 신상실인 이 밍크퍼 뜨개실을 이용해서 귀여운 뿌띠 목도리 하나를 만들어 볼 건데요. 밍크퍼 뜨개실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굵어서 따로 바늘 없이 손으로 이렇게 매듭을 지어가면서 뜰 수 있는 그런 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손쉽게 넣음 구멍까지 만들어서 겨울에 귀엽게 하고 다닐 수 있는 디자인으로 만들어 봤어요. 실 한 볼로 충분히 넉넉하게 목도리 하나 만들고도 실이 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천천히 저랑 같이 만들어 봐요. 제가 차근차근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먼저 원하는 색상의 밍크퍼 뜨개실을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베이지 색상을 준비했는데 흰색과 검은색 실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색상으로 골라서 준비해 주세요. 실 한 볼만 구입하셔도 예쁜 목도리 하나 만드실 수 있어요. 먼저 여러분들 헷갈리시지 않게 이렇게 영상이랑 똑같이 실 끝부분이 오른쪽을 향하게 내려놔 주시고 이 상태로 이 오른쪽에 있는 실 끝부분을 잡고 요렇게 동그라미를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원이 생겼으면 이 원 안에 손을 넣고 저희가 방금 옮겨준 실 끝부분을 다시 잡고 쏙 빼주시면 이렇게 매듭이 만들어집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시 이 끝부분을 잡고 이렇게 올려서 원을 만들어주고 이 원 안에 손을 넣고 끝에 고리를 쏙 빼주시면 이런 고리가 생기죠. 끝에 코는 한 요 정도 남겨놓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 원의 두께는 내 손가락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는 정도로 만들면 딱 깔끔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여기까지 와주세요. 이렇게 시작코를 만들어 주셨으면 이제 사슬 총 3개를 만들어 볼 건데요. 만약에 나는 좀 더 폭이 넓은 목도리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4개에서 5개까지 늘려줘도 귀여울 것 같아요. 저는 사슬 3개만 만들어 볼게요. 사슬 만드는 방법은 이 짧은 실 끝부분이 아래로 가게 내려놔 주시고 이 긴 실은 이렇게 위에서 내려올 수 있게 이렇게 배치해 주신 다음에 저희가 처음에 만든 이 원 안에 손을 넣고 이 긴 실을 잡고 쏙 끌고 나와주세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사슬 하나가 완성된 거예요. 다시 한번 이 구멍 안에 똑같이 구멍 여기 만들었죠. 손가락이 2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구멍으로 조절한 다음에 손 넣고 또 실을 잡아서 쏙 끌고 나오면 사슬 2개. 벌써 마지막 사슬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똑같이 원 크기를 손가락 2개를 들어갈 수 있는 구멍으로 만들어 준 다음에 긴 실을 잡아서 쏙 빼주면 이렇게 사슬 3개가 됩니다. 지금 실 특성상 잘 안 보이는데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를 만들어줬어요. 이제 목도리의 폭은 요 정도 된다고 생각해서 쭉 떠주시면 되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넓은 목도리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시작 코의 개수를 더 늘려주셔도 돼요. 그럼 대신 실이 모자랄 수 있으니까 잘 조절해가면서 떠주세요. 이렇게 사슬 하나, 둘, 세 개를 떠주셨으면 이렇게 마지막으로 나와 있는 고리는 세 번째 사슬에 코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크기를 살짝 줄인 다음에 세 번째 코 위에서 나올 수 있게 쏙 올려주세요. 이렇게. 그럼 이 친구가 2단의 첫 코가 될 거예요. 이제 세 코씩 세 코씩 쭉 단을 올려가면서 길이를 늘려줄 건데, 저희가 만든 사슬을 1, 2, 3 이라고 했을 때 3번 친구는 이미 코가 하나 생겼죠. 그럼 2번 친구를 찾아서 2번 친구는 바로 여기 가운데 V자에 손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3번이고 여기가 1번이니까 여기가 2번 친구가 되겠죠? 여기에 손을 넣고 마찬가지로 긴 실을 잡고 쏙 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2번 친구에서도 코가 하나 생겼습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3번 친구 코, 여기가 2번 친구 코. 이제 여기 1번만 남았네요. 1번에도 손을 넣고 실을 가져온 다음에 쏙 빼주세요. 이때 이 구멍의 크기가 비슷비슷해야지 목도리가 더 예쁘게 잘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시작 코 한 다음에 다음 단에도 코가 총 하나, 둘, 셋, 세 코를 만들어줬어요. 구멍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이죠? 이렇게 세 개를 만들어주셨으면 이대로 얘를 또 돌려주신 다음에 이제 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코부터 또로록 코를 만들어 볼게요. 실은 계속 이렇게 위에서 내려오고 있는 상태고요. 이번에는 여기가 1번 코가 되겠네요. 1번 코 안에 손 넣고 실을 잡아서 쏙 이렇게 빼주세요. 그 다음은 2번 코로 들어가야겠죠. 2번 코 안에도 손 넣고 실을 끌고 와주세요. 쏙. 그리고 마지막 여기 3번 구멍 안에도 손 넣고 실을 끌고 나와주세요. 짠! 아까랑 같은 모양이 됐죠? 하나, 둘, 셋! 이렇게 또 3개의 코를 만들어 주셨으면 또 뒤집어서 진행할게요. 뒤집어 주시고 또 이렇게 보시면 하나, 둘, 셋! 이 구멍 3개에 또 코를 만들어 줄게요. 이번이 여기가 1번 코네요. 1번 코 안에 손 넣고 실을 가지고 와주세요. 이렇게 빼주기. 다음은 2번 코 안에 손 넣고 실을 끌고 나와주기. 마지막으로는 3번 코 안에 손 넣고 실을 끌고 나와주기. 짠!
그러면 이렇게 사슬 3개가 뿅뿅뿅 하고 나오게 됐죠. 또 다음 단 바로 이어서 떠볼게요. 이 상태로 뒤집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또 하나, 둘, 셋! 저희가 떠야 될 3개의 구멍이 보이죠? 또 여기 1번 코부터 손 넣고 실을 끌고 나와주세요. 요만큼. 또 다음 구멍에도 손 넣고 실을 끌고 나와주세요. 마지막 3번 코에도 쏙. 이런 식으로 돌려가면서 쭉 내가 원하는 길이가 될 때까지 늘려줄 건데요. 저는 한 70에서 75cm 정도의 길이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한 3단 정도 더 떠주세요. 왜냐면 저희가 이 넣음 구멍을 만들기 위해 마지막 3단 정도는 이렇게 접어서 마무리해 줄 거라서 내가 원하는 길이에서 한 3단 정도 더 떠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도 원하는 길이가 될 때까지 한번 쭉 떠볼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만들고 또 뒤집어서 끝에 고리에서부터 쏙 하나, 둘, 셋. 사슬 3개 만들어주고 또 뒤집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3개. 또 뒤집어서 이렇게 계속 고리 3개씩 가고 있죠. 이렇게 쭉 반복하면서 저도 제가 원하는 길이가 될 때까지 뜨고 올게요. 저는 약 70cm 정도 길이까지 떴고요. 여기서 이제 3단 정도만 더 떠서 목도리를 끼울 수 있는 끼움 자리를 만들어 볼게요. 방법은 똑같아요. 이렇게 실은 뒤에서 올 수 있게 해주시고 1번 코부터 하나, 둘, 셋. 그리고 또 뒤집어서 여기 끝에 구멍부터 하나, 둘, 셋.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을 떠볼게요. 또 뒤집어서 마지막 구멍에 쏙, 여기 손 넣고 쏙. 이렇게 마지막 단까지 떠줬고요. 원하는 길이에서 3단 더 떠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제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 뚫린 상태에서 실을 잘라줄 건데 실은 이 목도리에 한 4배 정도 길이로 잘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한 요 정도 잘라줄게요.
이제 요렇게 뒤집어서 실이 마지막으로 나오고 있는 이 사슬 안으로 쏙 빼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접었을 때 만나는 부분으로 통과시켜 줄 건데요. 일단은 이 구멍 안에 실을 쏙 빼주시고, 그리고 접었을 때 이 접는 크기는 저는 제 손바닥이 들어가는 정도의 사이즈로 만들어줬고요. 그래서 바로 밑에 여기죠. 여기에 긴 실을 통과되게 쏙 하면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로 이렇게 실이 나왔잖아요. 이제 바로 옆에 코, 그러니까 여기 중간이 되겠죠. 중간으로 쏙 실을 빼주신 다음에 아까와 똑같이 이 다음 사슬 안으로 실을 넣고 통과시켜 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첫 코 바로 옆에 있는 이 사슬 안으로 또 실을 넣고 쭉 당겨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방금 나왔던 그 중간 자리 코 있죠? 여기 안으로 다시 한번 실을 통과시켜 줍니다. 지금 단단하게 넣음 구멍을 만들어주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여기로 이렇게 나왔으면 또 다음 코, 바로 옆에 코로 실을 빼주시고 마지막 남아있는 이 사슬에도 밑에서 안으로 실을 쭉 잡아당겨서 통과시켜주세요. 그리고 이 실이 나온 구멍으로 다시 한번 넣어주시면 이렇게 예쁘게 넣은 구멍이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구멍이 생긴 거 보이시죠? 그리고 남은 실은 이렇게 몇 번 왔다 갔다 해주신 다음에 실과 실 사이에 숨겨서 정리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눈에 보이는 구멍 아무데나 찔러 넣고 실을 샥샥 숨겨주세요. 이게 워낙 두껍고 털이 많은 실이라서 마구마구 왔다 갔다 해도 크게 티가 안 나요. 요 방향이 아니라 최대한 털이 보이는 방향이 위로 갈 수 있게 한 다음에 정리해주시면 더 감쪽같이 실을 숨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느 정도 실이 숨겨졌다면 가위로 잘라서 마무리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끝에도 마찬가지예요. 시작 매듭 만들어줬던 이 꼬리실도 이렇게 실 사이사이 아무데나 들어가서 실을 숨겨서 마무리해주세요. 손에 익으면 10분만 해도 완성할 수 있는 귀여운 뿌띠 목도리가 완성됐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요. 사용하는 방법은 목에 두른 다음에 저희가 만들어준 이 구멍 안으로 쏙 통과시켜주시면 이렇게 아주 귀여운 모양의 목도리를 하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단 이렇게 한번 떠보시고 넓이나 길이를 자유롭게 변경해서 재밌게 만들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저는 더 쉽고 재밌는 뜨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슈잉.